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일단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장 초반에 이 점 육 퍼센트 이 상승을 했다가 쭉 빠지더니 사 퍼센트가량의 이 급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이 칠 퍼센트가량 변동성이 나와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포지션에 대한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원전에 대해서 혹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악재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투자 주의가 나와줬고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 예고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조정 흐름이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우리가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크게 갈 종목은요, 이 투자 주의라던가 경고 정도는요, 한 번씩 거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는 이 조정이 깊으면 깊을수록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신고가 가자라는 의미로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도 하나 가져왔는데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는데 한 발자국 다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어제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합의를 이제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코스피도 천사백사십 포인트를 넘겼다가 현재 조금 빠진 상태인데, 일단 관세 합의 자체는 이 한국 경제와 증시를 억눌러왔던 악재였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 악재가 소멸이 된 만큼 유동성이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이 한화오션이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역사적인 신고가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찍어주는 모습이 나와줬죠. 자, 어저께 이 씨이오 서밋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한화 필리조선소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해줬고요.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핵잠수함의 승인을 해주면서 한화 필리조선소에서 건조를 시키겠다라고 이제 언급을 해줬다 보니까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반영을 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흐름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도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이 한화오션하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는 공통점이 있는데 뭐가 있냐? 이 미국이 원하는 산업의 대장주라는 거예요. 자, 이 미국이 한국하고 원하는 산업이 뭐가 있죠? 이 조선하고 원전이 있죠. 자, 그러면 조선은 이제 마스가, 원전은 마누가라고 하는 이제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 자, 어저께 한미정상회담에서 이 관세 협의를 성공적으로 마쳤던 이유가 이 마스가와 마누가 두 가지 프로젝트로 인해서 성공적으로 이 관세 협상을 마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내용이 이제 가시화가 된다라고 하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정말 하늘을 찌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 주주님들께서 알고 계셔야 될 게, 지금 원전 협력이 더 간절한 쪽은요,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바로 미국입니다. 자, 왜냐면 지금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이 원전 건설에 대한 경험 자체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공 능력 자체가 거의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미국만의 힘으로 원전을 공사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공사 기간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비용은 천문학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조선하고 사실상 똑같죠. 이 미국의 조선업 같은 경우도 이 삼십 년간 거의 붕괴가 됐기 때문에 지금 배를 시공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미국의 조선업을 위대하게 하겠다라는 건데, 자, 지금 원전하고 이 조선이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과의 원전 협력은 선택이 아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고요. 우리 대한민국의 도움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도움이 이 미국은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마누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사실상 미국의 원전 르네상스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끌게 되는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미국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거의 사 년밖에 남지 않았죠. 원전 열 기에 대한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천오십 년까지는 에스엠알 포함해서 사백 기가와트 규모의 원전 르네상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를 현재 말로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대규모의 재정 지원과 인허가 뭐 간소화 등 이 관련법 개정까지 해가면서 이제 속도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이 원전에 대한 수주 소식이 가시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이 체코 두코바니 원전 수주 소식으로 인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얼마나 올랐었죠? 한 삼 점 오 배 정도 올랐었죠. 자, 이번에 마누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요, 이 삼 점 오 배보다 훨씬 더 가파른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대응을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조정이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한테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저 한종훈하고 같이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요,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요거 두 개만큼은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이 타점 같은 경우는요, 받아보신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 자료 같은 경우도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좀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십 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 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 주도주는요, 에이아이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백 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백 퍼센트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서른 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삼십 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백 퍼센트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이십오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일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이 일 년 육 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일억에서 이억을 만드는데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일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을 해보겠다라고 이제 영상 초반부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일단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변동성이 크게 나와준 만큼 우리가 이번 기회 꼭 좀 잡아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 기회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주주님들 오늘 하루도 이 수익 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이 건강 챙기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런 만큼 제 주변 같은 경우 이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